한 언론의 여, 보도에 의하면 오세훈 시장 휴대폰에서 명태균 관련 여론조사가 여섯 건이 나왔다고 합니다. 윤석열은 왜 무너졌습니까? 명태균 씨로부터 여론조사를 받고 그리고 공포용이든 비공포용이든 돈을 주지 않았다로 시작한 거 아니었습니까? 그랬던 윤석열, 김영선 선거에 개입하고 그리고 그 녹취가 온 세상에 공개되면서 윤석열은 무너졌습니다. 윤석열이 비상계엄을 했고 그 비상계엄으로 불법이 밝혀졌고 대통령 윤석열은 파면되었습니다. 명태균 씨에서 시작된 잘못 탄생된 윤석열, 명태균 씨에서 시작된 잘못 탄생된 오세훈 시장, 오세훈 시장보다 여론조사가 높았던 나경원, 오세훈보다 여론조사가 높았던 안철수, 드디어 그 내막이 서서히 드러납니다. 수사를 받고 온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검사가 말하기를 이제 마침표만 남았다. 오세훈 시장 관련해서는 마침표만 남았다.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. 오늘 오세훈 시장 휴대폰에서 명태균 관련 여론조사 여섯 건이 나왔다고 합니다. 한 언론 보도에 의하면 오세훈 시장의 핸드폰에서 명태균 관련 여론조사가 무려 여섯 건이나 발견됐습니다. 그런데 카톡을 잘 안 본다며 발뺌을 했습니다. 내 폰에 여론조사가 여섯 건 나온 건 아니다 라고 말은 못하고 카톡은 안 본다, 잘 안 본다 라고 오리발을 내물어, 오리발을 내밀었습니다. 결국 오세훈 시장이 선택한 변명은 제 핸드폰에 여론조사 여섯 건이 나왔다고요? 아닙니다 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 저 카톡 잘 안 봅니다 라는 변명에 불과했습니다. 명태균 여론조사 제공받은 적 없다면서요. 명태균 관련 여론조사 파일이 여러 건이나 본인 휴대폰에 저장되어 있는데 카톡을 잘 안 봤다는 말로 책임을 회피하려고 하는 것은 국민에 대한 모독입니다.